어, 이거 아마 비슷한 거 쓰긴 쓸 거예요. 이제 구급차에서는 뭐 여기서는 요거는 일회용이라서 병원 오면 다 바꾸거든요. 혹시 목이 다치면은 좀 더 고정 잘 되는 걸로. 근데 이제 구급 단계에서는 결국 이런 다 이런 걸 쓸 건데, 어, 이 어느 단계에서 하느냐? 이거는 환자를 A, B, C, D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이 단계에서 뭘 시진을 하잖아요. 어디 다쳤는지. 어, 그래서 보통은 가장 중요한 게 시진할 때 머리부터 발, 발 쪽으로 내려가면서 봐요. 그러니까 얼굴, 얼굴 어디 다쳤는지 보고, 어, 목 어디 다쳤는지 보고, 어, 막 목 괜찮다. 그러면 그때부터 채우면 돼요. 어, 얼굴, 어, 처음부터 가자마자 채우는 게 아니라 항상 목 부위에 뭔가 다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, 왜냐면 목이 뭐 뒤에 칼 찔려가지고 막 피가 줄줄 나고 있는데 그런 거 발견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여기 피가 한 방울도 계속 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조치를 취하고 이걸 하던가, 어, 그렇게 해야 돼서 그때 목까지 괜찮은 거 확인하고 이렇게 채워주면 돼요. 그냥 이거 이게 환자마다 사이즈가 다 있어요. 원래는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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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환자마다 사이즈가 있는데 그 이걸 사이즈 측정하는 거는 딴 건 아니에요. 그냥 목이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요. 어, 거의 one size라는 거 이거 교정한, 이 조절한 거 나도 모르겠는데 조절 안 하죠. 네, 조절하고 안 하죠. 그냥 채우죠.
원래는 여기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재가지고 대가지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하라고 배웠어요.
혼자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일단 채우고, 일단 <laughs> 대충 채우고 어, 언제 그거 재고 있어요? 그 대충 이렇게 뭐야 이게 이제 앞, 이, 여기가 앞이에요. 이게 뒷판 먼저 대고 앞판 이렇게 채서 재우면은 지금 이게 살짝 뜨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도 대충 좀 작아도 목 대충 안 움직여요. 너무 세게 조일 필요, 너무 세게 채우면은 목이 오히려 막 고정돼 있고 여기 압박받아서 오히려 숨쉬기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목이 진짜 짧은 사람, 막 두꺼운 사람 이런 사람 아니고서야 대충 그냥 해서 해놓으면은 대충 다 맞아요. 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기준은 그거예요. 했을 때 결국 턱이 안 떠야 돼. 이게 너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그냥 정면 이게 누웠을 때 위에 천장 정, 그 시선이 위에 정면 볼 정도 편하게 해놓고 채웠을 때, 어, 턱이 그냥 이렇게 딱 여기에 딱 다 있으면 돼요. 어, 따로 이렇게 사이즈 정확히 재는 건 아니고, 어, 음, 대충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하고 환자 옮기고 하면 돼요. 어, 이렇게 좀 이게 작아서 이게 사이즈가 좀 안 맞아도, 어, 안 움직여요. 어, 그, 그 정도는 좀 움직여야 돼. 그리고 어, 완전히 목이 달랑달랑한 거 아니고서야. 그리고 이제 목이 다쳤을 때 보통은 일어나는 반응은 이제 요거는 신경, 신경이 제일 중요해요. 목은 척수 신경이 중요한데 그게 신경이 진짜 다쳤다. 그럼 나타나는 반응은